아, 일단은 기름이 깨끗해졌고요. 일단 저 연기가 안 나고, 그리고 우리가 돈가스를 튀겼을 때 어느 정도 적정 온도에 올라가면 가스를 꺼주니까 그게 가스비가 좀 절감이 되더라고요. 그리고 이런 데서 막 뚝뚝 기름이 떨어졌던 거를 주기적으로 청소를 해줬는데 그런 거를 안 닦아줘서 좋고, 그리고 육안으로 봐도 이 유증기로 인해서는 이 안은 깨끗해졌다는 게 장점이에요. 이렇게 튀기면 검은 연기가 막 나거든요, 원래. 근데 안 나요. 지금 3주는 사용한 기름이에요, 이게.
아, 이게 3주 사용한 거예요?
네, 네, 네.
쇠기름에서? 굉장히 많이 오래 쓰시네요.
네, 근데도
그런데도 지금 끓음이나 이런 게 안 나네요.
하나도 안 나요. 그 전에 맛봉 설치하기 전에는 이 정도에서면은 막 연기가 지금 막 이렇게 나서 감당이 안 됐거든요. 그래서 기름을 빨리 갈아줘야 될 때가 온 거거든요. 근데 지금은 아직은 더 쓰고 있어요. 그리고 손님이 많이 늘었어요. 제가 여기가 한 지가 6년이나 됐는데 그전보다는 맛이 맛있어졌다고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.
아, 다행이네요, 사장님. 예.
그분들은 이 맛봉을 설치한 걸 모르시잖아요.
예.
드시다가 저는 부엌에 있지만 홀에 이렇게 들어보면 돈가스 맛있어, 맛있어 막 그런 소리가 많이 들어와요.
아, 고객분들이.
네.